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수학정복 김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중등기하 간접개념 정복하기 3편이자 마지막 편입니다. 이제까지의 제 강의들 보시고 오셔야지 오늘 강의 이해가 되실 거고요. 제가 하고 있는 이 중등기하 간접개념 정복하기가 여러분들 삼각함수의 활용 문제나 기하 문제 또는 도형과 관련된 각종 문제들을요, 좀 더 이해하고 풍성하게 풀기 위해서 도와드리는 강의고요. 오늘 강의는 거기에 더불어서 중학교 때 배웠던 각종 공식들을요, 공식만 알려드린 게 아니라 어떻게 이 공식이 나오는지, 어떤 상황에서 써야 되는지를 앞에 두 개의 강의의 내용을 첨가해서 이해하면서 사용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강의입니다. 잘 보시고 도움을 얻길 바랍니다. 총 5개의 공식들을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공식부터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에 대한 공식입니다. 자, 어떤 사각형이요, 원에 내접하고 있다면요, 이 마주보는 두 개의 각의 합이 180도입니다. 자, 왜 그렇냐를 볼게요. 그러니까 2호와 2호에 관한 원주각과 중심각을 확인해 볼게요. 보면 2호에 대한 원주각과 중심각 우리 두 배 차이 나는 거 알고 계시죠? 반대로 이제 2호에 대한 원주각과 중심각 두 배 차이 나잖아요. 잘 보시면 이 중심각 두 개의 합이 360도잖아요. 얘의 절반, 얘의 절반이기 때문에 이 원주각 두 개의 합은 180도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에 마주보는 두 개의 각의 합은 180도구나를 알 수 있는 거죠. 자, 이걸 어디에 쓰면 좋냐? 자, 어떤 사각형이 등장했는데 마주보는 각의 합이 180도예요. 그러면 당연히 사각형 4개의 각의 합이 360도니까 두 개의 각의 합이 180도면 당연히 나머지 두 개의 각의 합이 180도겠죠. 그러면 이런 딱 두 개의 각의 정보밖에 없지만 이런 사각형을 보면은 이 사각형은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구나 를 가지고 원과 관련된 다양한 성질들을 사용해서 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원 밖의 한 점에서 이런 두 선이 만날 때 공식입니다. A와 B의 곱이 C와 D의 곱과 같습니다. 자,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 한번 볼게요. 우리가 보조선을 한번 그어볼 건데요. 이렇게 두 개의 보조선을 그었습니다. 자, 그러면 삼각형 두 개가 생긴 게 눈에 보이시나요? 또 바로 앞에 1번에서 배웠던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이 각과 이 각의 합과 이 각과 이 각의 합이 180도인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직선에서 이 각과 이 각의 합이 180도겠죠? 역시나 여기와 여기의 합이 180도겠죠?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각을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 그러고 보니 닮음인 두 개의 삼각형이 등장합니다. AA 닮음인 두 개의 삼각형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닮은 비를 이용해서 우리가 식을 세워보면은 D 대 A는 B 대 C와 같구나. 그래서 비례식 풀면은 안에 것끼리 곱하고 밖에 것끼리 곱하면은 즉 AB는 CD라는 우리가 배운 공식이 등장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주각 중심각을 활용해서 이런 공식도 사용할 수 있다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어떤 직선 D가 이 원과 접하는데 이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의 한 점, 즉 A에서 접하는 상황입니다. 이때는요, 여러분, 요 각과 요 각, 그리고 이 빨간 이 각과 이 각이 같습니다. 왜 같은지 역시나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고요. 우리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니까 반대로 말하면 삼각형에 외접하는 원이죠. 외접하는 원, 외접원입니다. 외접원의 성질을 이용해서 외접원의 중심에서부터 선을 이렇게 그어볼게요. 반지름을 그은 거죠. 반지름을 긋고 보면 우리 외심 배울 때 배운 중심각, 원주각 배울 때 배웠던 대로 이 선과 이 선, 이 선이 반지름으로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 세 개가 등장한다는 거 우리 배웠죠. 그리고 이 각 두 개, 두 개, 두 개의 합이 삼각형의 네 각의 합이니까 180도. 그러면 각각 이제 동그라미 더하기 네모 더하기 세모는 90도가 되겠죠. 자, 이걸 가지고 확인해 보면요. 여기 접하니까 중심에서 그었을 때 직각이잖아요. 즉 여기가 직각이 되려면은 여기가 세모일 때는 여기가 동그라미 더하기 네모, 여기가 네모일 때는 여기 직각이면은 여기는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가 되겠죠. 아, 그러고 보니까 어때요? 아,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는 여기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랑 같고 동그라미 더하기 네모는 여기 동그라미 더하기 네모랑 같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서 배웠던 이 공식이 성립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서 네 번째, 직선 L이 원과 접할 때 배웠던 공식입니다. 접점에서부터 만나는 이 점까지의 길이의 제곱과 B 곱하기 C가 같은데요. 왜 이렇게 되냐? 우리가 이번에도 보조선을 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어보면요. 3번에서 봤던 삼각형과 매우 흡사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같은 각을 이렇게 방금 배운 대로 표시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고 보니까 어때요? 이 각을 공통으로 하는 두 개의 닮음인 삼각형이 보이시나요? 역시나 AA 닮음입니다. 세모와 동그라미, 세모와 동그라미를 가지고 있는 두 개의 삼각형이 나오고 역시나 닮은 비를 이용해서 대응하는 변끼리 표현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닮은 비를 이용해서 식을 세워보면 A 대 B는 C 대 A가 될 거고, 역시 비례식을 풀면 A제곱은 BC라는 우리가 배운 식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공식으로 이번 강의를 마칠 텐데요. 어떤 선이 원 내부에서 교차할 때입니다. 그때 A 곱하기 B는 C 곱하기 D라는 공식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자, 보조선을 두 개 그어보면요. 이렇게 두 개의 삼각형이 등장하는 거 보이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기 때문에 이 각도와 이 각도와 같습니다. 우리 첫 번째 강의에서 봤죠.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기 때문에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죠. 그러고 보니까 또 어때요? 역시나 AA 닮음인 두 개의 삼각형이 등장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대응하는 변끼리 표현을 해봤고 비례식을 세우면은 A 곱하기 B는 C 곱하기 D, 이 선과 이 선의 길이의 곱, 이 선과 이 선의 길이의 곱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오늘 다섯 번째 공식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조금 빨리 넘어갔지만 첫 번째 강의와 두 번째 강의에서 다뤘던 내용을 통해서 닮음과 다양한 도형의 성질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공식들이 나올 수 있고, 이 내용들을 알면은 여러분들이 시험을 10분 빨리 풀 수 있을 뿐더러 어떤 도형이 나와도 정말 배웠던 거에 기초에만 딱 근간을 두고 다양한 풀이나 다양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 알면 좋겠고요. 이렇게 중등기하 간접 개념 정복하기 세 가지 강의를 마쳤는데 여러분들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수학정복 김쌤이었습니다.